경찰조사 변호사비, 재판 비용과 구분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답변. 경찰조사 단계에서 선임되는 변호사비와 재판 비용은 성격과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구분됩니다. 경찰조사는 주로 사건 초기 단계에서 혐의 내용 확인, 진술 준비, 증거 검토, 신체 주거 압수 및 출석 대응 등을 포함하며 변호사는 피의자의 권리 보호와 불리한 진술 방지, 전략적 대응을 중심으로 활동합니다. 반면 재판 단계에서는 기소 이후 법정에서의 변론, 증인신문, 서면 제출, 전략적 법리 적용과 판결 대응 등 장기적 복합적 업무가 포함되므로 별도의 비용 산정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두 단계는 시간적 업무 범위가 명확히 구분되며 계약과 비용 체계 역시 독립적으로 설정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사건 초기부터 변호사의 조력을 받으면 조사 단계에서 불리한 기록을 최소화하고 재판 전략 수립에도 유리하며 비용 산정과 계약 시 명확한 구분을 두는 것이 분쟁 예방과 예산 관리 측면에서도 중요합니다.